오케이. 침낭 챙기고. 아저씨 앉았어요? 제레미? 커피 한 잔 끓여 먹고 나가자. 아까 보니까 좀 피곤함이 워낙 많이 달려서 그런지 빨리 다는 것 같으니. 좋아요. 커피를 한 잔 먹고, 원래 잘 안 달리는데 한 잔 묵고, 여기에 뭐 이것저것 좀 내려놓고 이런 거. 그리고 35. 돈은 저건 좀 내려놔도 되긴 할 텐데. 근데 뭔가 막 나쁜 사람들 만나면 돈 내놓으라 그럴 것 같아서. 그러면 좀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이용하는 거지. 이 정도면 많이 줄였다고 생각합니다. 갔다 올게, 아저씨. 아마 지금 가야 하는 곳이 황량한 들판인 것 같아요. 제일 싫어하는 곳이죠. 맵을 잘 곤란한데? 조금만 시간을 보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맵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다가 얼음이 깨져서 벌써 배가 고프디야. 아직 배가 고플 때가 아닌데. 이것도 좀 내려놔도 되겠다. 너무 많다. 수리해야 될 옷은 90, 90, 89, 90, 89. 가죽이 부족하군. 제발 날 좀 개라. 아하하. 이러면 갈 수가 없어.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뭔가 할 거 없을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잠깐 1시간 정도 잠을 자고 그러면. 제발 안개님 자비 좀. <clears throat> 오케이. 책 없어요. 그냥 책은 많이 나오는데 읽을 책이 안 나오네. 없네. 없나봐. <clears throat> 물에 빠지면 사는 방법? 일단 동상은 100% 걸린다고 봐야 되고, 동상이 걸리면 영구적으로 체력이 깎이고, 저체온증도 100%인데 저체온증은 상온에서 24시간 이상 있어야 돼. 그러니까 뭐 실내에 들어가서 있든 밖에서 불을 피우고 있든 살 수는 있어요. 살 수는 있는데 그동안 그 24시간 동안 들어야 하는 땔감, 먹을 거, 물 아무것도 못하고 써야 되는 것, 그 시간들, 자원 소모가 기회비용이 너무 크죠. 여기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멀진 않은데 작업장이 어디 있다는 거지? 혹시 그 용광로 있는데 얘기하나? 나도 어제 에피소드 1 중반까지 진행할 때 지로가 있는지 몰랐었어. 근데 있긴 있더라고.
샌드박스에선 여전히 없겠지. <clears throat> 작업장이라면 내가 아는 건 여기서 넘어가서 볼 수 있는 작업장이면 용광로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아님 뭐 여기에 또 뭐 새로운 뭐가 생겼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여기가 맞겠죠 아마. 철로를 따라가라 그랬으니까. 맞네요. 아까 여기 안 가지더니. 크흠. 이 길은 너무 힘든데. 왔네요 여길. 지도를 좀 살펴볼까? 내청고초소 스펜스 가족주택 여기거든? 여기가 아닌가? 송신탑. 근처에 작업장이라고는 거기뿐인 것 같은데. 여기도 뭔가 맵이 좀 바뀌었겠죠? 그래도 <clears throat> 정확한 위치가 나오진 않아요. 작업장의 위치 같은 거. 헤매란 얘긴데 철로를 따라가면 있다고 했거든? 혹시 우리가 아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새로운 뭔가가 생겼을지도 몰라. 아까 아저씨가 철로를 따라가다 보면 있다고 했거든? 근데 우리가 아는 작업장은 그게 아니죠? 저쪽이죠, 저쪽. 아마 뭔가 다른 새로운 게 있을 거야. 있어야 돼. 얼음 깨지는데 가고 싶지 않아.
늑대 오지 마라. 일단 아저씨 말대로 우리가 아는 길은 접어두고 가보도 죽는다. 여기까진 똑같은데. 오이구. 웬? 침낭도 있어? 불이나 한번 피울까? 잠깐만. 이게 지금 지도가 어떻게 생긴 거야? 내가 아는 쪽은 이쪽인데 제대로 된 거 맞아? 철도 정비장의 수리작업장. 철도 쪽에 있는 게 맞는 것 같다. 그죠? 철도 정비장이면 철도 옆에 있을 거야. 그 용광로까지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철도를 정비해야 되는데 막 이상한 데 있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저 앞에 늑대 또 있고요. 쏴버려야지. 가라. 가라. 가라고 했다. 두 번 말 안 해, 형은. 벌써 두 번 넘은 것 같지만. 가라고 임마. 새끼.
고구마 치즈 돈가스 먹었다고요? 나 오늘 편의점 햄버거 하나 먹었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What? 곤란한데? 우리가 아는데 저기잖아. 절로 가야 될래나? 아, 돈부리 먹고 싶다. 돈부리. 이따 방송 끝나고 홍대나 잠깐 가서 돈부리나 먹고 올까? 오지 마라. 죽는다.
All I can think about is food.
왠지 우리가 아는 거기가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런데 뭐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와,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체감 온도가 지금 영상 1도야. 만약에 여기 아무것도 없다면 우리가 아는 거기가 맞을 텐데.
응? 뚫려있나? 어? 홍이? 여긴 처음 보는 데인데? 어디야? 신비로운 호수 기찻길? 여기네. 일로 가야 되네. 응? 새로운 맵이네요. 맵을 좀 살펴보고. 아마 우리가 여기 있어 지금. 직진을 하다가, 아, 나 모르고 아이폰 업데이트 눌러버렸다. 아, 젠장. <clears throat> 갈래길이 나왔고, 여기쯤인가? 바위, 바위, 바위. 끊어진 길. 여기쯤인 것 같은데? 일로 이렇게 돌아서 물길 따라서 가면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가볼까? 일단 어떻게 생겼나 확인하고. 응? 이거 거기 아닌가?
Something to eat.
아닌가? 끊긴 길. 아마 이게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겠지? 여기? 이거? 아, 여기거나?
산사태라는 장소를 발견했어. 그럼 여기 찍혔겠지. 안 여기네, 여기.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그럼 이렇게 돌아서 물길 따라 갈 수밖에 없겠네. 늑돌이 오바야 진짜. 죽는다 진짜. 왜 하필 글로 도망가냐 근데? <clears throat> 당장 비키지 못할까? 아 그냥 물어 그냥. 이 새끼. 물어 그냥. 더 이상 쓰긴 아깝다. 뭐야, 막힌 길이야? 아, 길이 있네. 한 번만 더 덤벼봐. 도끼로 그냥 푹찍푹찍 해버리라니까. 길이 어떻게 생겨먹은 거지? 아까 저쪽 갈래길에서 가야 되나 보다. 여기가 아니라.
처음에 막 토끼도 잡고 그랬었는데 이젠 잡을 필요가 없어요. 없다는 걸 알았지. 잡을 필요가. 에너지바 없나? 이쪽 오던 길에 갈래길이 있었는데 그쪽으로 해서 가야 되나봐. 이 총 고치면 써봐도 되나? 같은 길 아닙니까? 아까랑? 홍이? 잠깐만. 산사태. 이쪽으로. 여기가 막혀있는데? 어찌 가란 말이지 이거? 다른 길이 있나? 혹은 뭐 산길로 해서 이렇게 삥 돌아서. 아까 이쪽에도 길이 하나 있긴 있었거든. 이쪽에 산사태가 난 곳을 위로 넘어서 가야 될지도 몰라. 아, 깜짝이야. 늑대인 줄 알았잖아. 뭐하니? 확 돌 던져버릴 거야. 이쪽이 길, 어? 슬슬 나무가 나와?
단풍 굉장히 중요한 자원입니다. 단풍나무. 활을 만들 수 있죠. 뭐야, 왜 이따위로 연결이 되는 거지? 산사태 넘어온 건가? 아니잖아, 이거. 뭐야, 이거. 길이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어쨌든 단풍나무를 얻었기 때문에 개꿀. 이쪽이 길이 맞나봐, 그죠? 점프도 없어가지고 이거 벽 타기도 안 된다고. 아니면 뭐 나무를 타고 올라가려고 해도 탈만한 나무가 없고. 아까 거기서 우리가 못 본 뭔가가 있거나 아니면 막힌 줄 알았는데 막히지 않았거나 길이. 아니면 여기서 위로 올라갈 수 있거나.
I could eat anything.
일로 갔는데 막혀 있었지, 길이. I can eat anything. Anything. 아니 뭐 동굴 같은 게 있지도 않은데? 뭐쇼? 어? 잠깐만. 저거면 올라갈 수 있겠는데. 어허, 이건가? 길이? 여긴 아니고 이쪽에 쓰러진 나무 밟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뭐 있나 좀 보고. <clears throat> 이거 밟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
공략 영상 하나 만들어도 되겠는데 필요한 사람이 있을까? 공략 영상이? 이번 아이폰 업데이트는 그래도 좀 빨리 끝나네요. 어쨌든 삥 돌아서 <clears throat> 반대편으로 왔고, 갈 때도 돌아가야 되나? 그러면
I need to find a place to rest.
여기쯤일 테니까 좀만 더 가면. 근데 되게 빨리 피곤해하는 것 같아. 잠을 좀 편하게 자라고 충분히 자라고 피곤함 게이지는 올려놨나? 원래는 피곤하지 않아서 잠 못 자고 막 이랬거든. 그럼 칼로리 소모가 더 심해지고.